어, 우리 시월 삼일 금요일은 공휴일이지만 새벽 예배 정상적으로 드리고 뭐 금요 기도회도 정상적으로 있습니다. 다만 명절 연휴 동안에 어, 시월 육일 월요일부터 금요일, 그러니까 다음 주 한 주간 동안에는 아예 푹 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푹 쉬고 잘 노시다가 어, 명절 연휴 지나고 나서 그 다음 주부터 새벽 예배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십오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아, 오늘 다룬 사람은 아사 왕입니다. 아사 왕은 분열왕국 이후에 남유다의 세 번째로 치리했던 왕입니다. 분열왕국 이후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이 르호보암이었고 두 번째 왕이 아비야이고 세 번째 왕이 아사입니다. 아사는 솔로몬의 증손자이면서 다윗의 고손자가 됩니다. 역대기에서는 아사에 대해 상당히 많은 분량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 무려 세 장에 걸쳐 등장합니다. 이렇게 상당한 분량을 차지할 만큼 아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물론 후반기에 가서 좀 타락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아사는 훌륭한 왕으로 평가받는 사람입니다. 역대기 기자인 에스라가 남유다의 왕들 기록한 아주 중요한 잣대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는가, 반면에 하나님을 떠나 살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심판을 받는가가 이 역대기가 기술해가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아사 왕에 대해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아사에게 어떠한 복을 주셨고 그리고 아사 왕에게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서 이 부분을 공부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데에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런 섭리의 원리를 발견하여 각자의 삶에 적용하는 지혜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인 십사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절부터 칠 절까지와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이 절부터 칠 절까지는 아사의 종교개혁을 다루고 있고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제 구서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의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자, 이 절 말씀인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은 아사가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여겼다라는 말입니다. 아사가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여기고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부모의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말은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태어날 때부터 부모 따라 교회 다닌 사람들의 약점이 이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야 되는데 부모님의 하나님으로 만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아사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또 하나님과 개인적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를 찾아봅시다. 이 절 상반절을 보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분이심을 믿었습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시는 분임을 믿고 있다면 우리 삶은 거룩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이 절을 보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 순간 나를 감찰하시고 계신다라는 믿음을 갖고 살면 삶에서 선과 정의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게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이런 게 신앙생활이죠. 아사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세 번째 이유를 봅시다. 삼 절을 보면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사는 남유다에 편만한 이방 제단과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상을 찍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해야 됩니다. 이 구절을 보면 아사왕이 통치할 때 남유다 이방 제단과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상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것을 추측하게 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지 않습니까? 또한 예루살렘에는 이 솔로몬이 만든 성전이 있고 그곳에서 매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라에서 임명한 제사장들이 수도 없이 많았고 성가대만 수천 명이 있을 만큼 성전에서는 화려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아사왕이 통치할 때에는 다윗과 솔로몬이 통치할 때로부터 그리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남유다에 이방 제단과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상이 즐비했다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할지라도 계속해서 우상의 습관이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종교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 기독교 안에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 잘못된 전통들이 팽배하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과 모든 교회들의 어떤 원형이고 교회의 모델이라 할 수 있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과 상당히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교회 개혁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복원해가고 찾아가는 것이 교회 개혁입니다. 적지 않은 교회들에서 직분을 놓고 싸웁니다. 요즘은 조금 예전에 비하게 되면 십 년, 이십 년에 비하면 좀 그 정도가 약해져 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적지 않은 교회에서 직분을 놓고 싸웁니다. 그러나 성경을 잘 보십시오. 초대교회 중 어느 교회에서 직분 때문에 싸웁니까? 초대교회에서는 교회 중직자가 된다는 것은 순교를 의미했습니다. 최소한 교회 중직자들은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어놓았습니다. 이 신약 성경을 보십시오. 중직자의 집에서 교회가 시작됩니다. 바울이 숱한 교회를 개척하는데 그 교회들은 하나같이 먼저 믿게 된 사람들 집에서 교회가 시작합니다. 그 사람들 집이 교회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초대교회는 전 재산을 내어놓고 목숨까지 내어드릴 각오를 했기에 직분을 갖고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중직자가 된다는 것은 많은 희생을 당, 희생을 당한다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어떻습니까? 중직자 선거에서 떨어지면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오늘날 교회가 얼마나 세속화됐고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것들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사의 종교개혁을 보면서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종교개혁들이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직분을 계급으로 여기고 높아지려 하고 대접받으려 하는 이 악한 것들을 찍어내지 않는 이상 이 땅의 교회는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에도 아사와 같은 이런 지도자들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기독교 신앙의 순수함을, 그 교회의 순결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 이런 악함에 대해 대항하고 이런 추악함을 찍어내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아사 인생처럼 복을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각자 안에 있는 이 이방 제단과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상을 찍어내야 합니다. 이방 제단, 산당, 주상, 아세라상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복입니다. 우상신앙을, 우상숭배를 깊이 들어가다 보면 그 핵심에는 반드시 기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상의 핵심은 기복입니다. 우상 앞에서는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것, 죄를 짓는 것에 대한 회개가 일체 없습니다. 이런 우상 숭배를 잘 보십시오. 거기는 회개가 없습니다. 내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회개가 없습니다.
우상 숭배는 오직 복만 받으면 된다는 생각이 지배합니다. 사 절을 보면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조상들의 하나님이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여호수아의 하나님, 사무엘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입니다. 믿음의 조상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를 말해주면서 아사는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겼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빛으로 다가왔으면 합니다. 우리는 우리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갖고 있었던 그 순수한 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각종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을 아사왕이 마음 아파하면서 이방 주상들을 깨뜨려 버립니다. 자, 이 일을 할 때 얼마나 많은 방해와 공격을 받았겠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성경에 나오지 않았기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숱한 공격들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일이 옳은 일임을 알고 공격받을 것을 각오하고 이 일을 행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아사왕에게 복을 주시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시면서 어떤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평안, 형통 이런 단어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을 올곧게 찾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찍어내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평안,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자, 팔 절에서 십육 절은 이제 구스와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구스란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구스는 이디오피아를 말하는데 당시 구스는 애굽을 통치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나오는 구스 사람 세라는 애굽 이십이 왕조 이 오소르콘 일 세를 말한다라고 어, 주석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구스는 애굽 왕조 이렇게 이해하시면 뭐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애굽은 인류 문명의 발상지 중 하나로서 대제국을 이룬 나라이죠. 구스가 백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여러분, 구스의 군대가 백만 명이었다는 것은 구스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였는지를 말해줍니다. 지금 우리나라 군대가 한 오십만 명 정도 될 겁니다. 조금 오십만 명보다 조금 적을 것 같은데 세계 몇 손가락 안에 드는 군사 대국입니다. 지금 전 세계 인구가 한 칠십오억, 팔십억 될 것 같은데 옛날에 삼천 년 전에 인구가 해봐야 고작 뭐, 뭐, 뭐 몇 억밖에 되지 않았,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 삼천 년 전 인구가 그 적던 시대에 백만 명의 군대는 인류 최고의 강대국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대국이 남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아사가 종교개혁을 할 때 구스가 라는 나라, 이집트라는 나라가 쳐들어오죠. 아사의 종교개혁을 반대했던 사람들은 이 구스의 침략을 놓고 아사왕을 공격했을 겁니다. 종교개혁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스가 침략하도록 했겠느냐. 하나님께서 아사왕을 심판하기 위해서 구스가 쳐들게 하였다. 뭐 등등 여러 말을 하면서 아사를 공격했을 것입니다. 아사 왕 때에 구스가 침략한 걸 보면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해도 환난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해도 망할 수도 있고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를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선택해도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올 수 있습니다. 아사가 이 구스의 침략 앞에서 어떻게 했는지를 잘 보시길 바랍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가 하나님께 부르짖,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밖에 도와줄 분이 없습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사가 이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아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스 사람을 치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약소국인 남유다가 대제국인 구스를 이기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세워놓고 바르게 살고자 했던 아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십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고자 한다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도우시고 우리의 인생을 평안과 형통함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아사가 평탄과 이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었던 비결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을 삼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기에 하나님이 싫어할 만한 일들이 있다라면 설사 국민들의 반대가 있더라도 이방 신상들을 찍어버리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살자 하나님께서 아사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평안과 형통을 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환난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염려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데 환난이 왔다라면 그 환난은 도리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주여 복을 주옵소서 소리 높여 기도한다고 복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십시다. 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사왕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세워놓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비록 그의 통치 기간 동안에 구스의 침략이라는 큰 위기를 맞이했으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결국에는 대승리하도록 하심으로 아사 이름을 높여주셨고 이스라엘에게 평안과 형통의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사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서 선과 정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함해 주시는 이 평안과 형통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